안녕하세요, 수영 강사 물탱크입니다. 이번 시간 마스터즈 대회 시즌 가장 핫했던 스피도 패스트스킨 시리즈 리뷰 시작해봅시다. 안녕하세요, 물탱크입니다. 탱자 여러분, 요번에는 제가 요 선수용 수경 스피도 제품에 대해서 리뷰 한번 해볼 건데, 최근에 가장 핫한 제품들이죠. 패스트스킨 시리즈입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데 저는 이 세 가지를 다 들고 있어서 하나하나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요 제품은 요번 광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제일 잘했던 선수죠. 미국의 드레셀 선수가 착용하고 나왔던 스피드 소켓 2 미러라는 제품입니다. 요건 막 색깔도 이쁘고 디자인도 이뻐서 나오자마자 바로 샀네요. 요 제품은 똑같이 패스트스킨 시리즈인데 엘리트 미러라고 해요. 요 제품은 뭐 코걸이나 그리고 패킹 쪽 색깔이 너무 다양해 가지고요. 생각보다 매니아층들이 엄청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번에 색깔 맞춘다고 분홍색으로 한번 사봤고요. 요 제품은 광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김서영 선수가 착용을 하고 나왔던 제품이죠. 퓨어 포커스 미러라고 하는데 금액이 가장 비싸고요. 그만큼 뭐 활용도가 있는지 제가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제가 리뷰하려고 수모까지 방금 써왔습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드레셀 선수가 착용했던 거죠. 스피드 소켓 2 미러라는 제품입니다. 요거는 한국 공식 사이트에서 54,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언제 매진될지 몰라요. 언박싱을 한번 해보면 요렇게 스피도 제품들은 지금 전부 다 요런 식으로 설명서하고 케이스가 되게 잘 나와 있죠. 설명서는 수경을 착용하는 법과 뭐 등등의 여러가지 설명들이 적혀 있고요. 요 제품들은 이렇게 가운데를 열 수 있어요. 열면은 안에 코걸이가 여분으로 자기 코에 맞춰서 쓸 수 있게 두 가지나 더 들어있고요. 그리고 수경을 한번 빼보면 디자인과 색깔이 너무 이뻐요. 이렇게 안쪽에 보면 눈알도 다 보이고요. 지금 뭐 바깥에서도 보이나요? 그리고 끈은 다른 패스트스킨 시리즈는 요쪽에 다 줄 마커로 돼 있어서 뭐 표시가 돼 있던데 요거는 따로 없고요. 그냥 스피도 마크만 따로 적혀 있네요. 그리고 제가 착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착용을 해서 눈 위에 걸었을 때 그리고 물안경을 꼈을 때 자기 사이즈에 맞춰서 조절은 언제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요 줄은 상당히 쫀쫀한 것 같은데 되게 불편함이 하나도 없어요. 눈 요 패킹이 있어서 no packing을 쓰시던 분들도 크게 뭐 불편함을 못 느낄 것 같이 상당히 편안합니다. 어우. 두 번째 제품입니다. 이거는 엘리트 미러라고 하고요. 한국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에서는 7만원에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요것도 동일하게 케이스는 이름하고 뒤에 간단한 설명이 적혀 있고요. 요것도 가운데를 열어서 코걸이가 두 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수경을 빼보면 어우, 이거는 끈이 하얀색이네요. 이렇게 끈도 아까 느낌, 아까 전 거와는 조금 다르게 조금 느슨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저거는 되게 쫀쫀한 느낌이고요. 대신에 요게 지금 패스트스킨 시리즈에서 나오는 간격이죠. 이거를 뭐 시합 시즌 아니면 내가 그냥 연습할 때 이렇게 줄을 풀어서 원하는 사이즈에 맞출 수 있습니다. 잡아당겨서 3, 뭐 3이라 치면은 3에 고정을 해놓고 사이즈를 조절하는 거죠. 와, 되게 편리하게 돼 있네요. 이때까지 이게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최대한 당겨서 썼거든요, 그냥. 자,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패킹 색깔이랑 요 고리 색깔이랑 엄청 다양하고 이쁘게 나와서 사람들이 착용을 많이 하더라고요. 자, 물안경을 껴도 전혀 일단은 밖에서는 불편함 없이 아까 전보다는 확실히 압착이 촥 되는 것 같아요. 좋습니다. 마지막 제품입니다. 이거는 저희 김서영 선수가 차고 나왔던 수경이라서 바로 구매를 한번 해봤고요. 이거는 공식 홈페이지 사이트에서 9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수경치고 상당한 금액을 자랑하는데 퓨어 포커스 미러라고 합니다. 제가 이제 사용을 많이 해서 기스가 많이 나는데 한번 언박싱 해볼게요. 자, 이것도 동일하게 케이스는 똑같고요. 열어보면 이건 제가 사용하던 거라 코걸이를 바꿔버리는 바람에 코걸이는 없고요. 자, 요 제품은 아까 전 모델과 똑같이 이렇게 숫자로 원하는 크기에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시합을 얼마 전에 나갔다 와서 7에 놔두고 썼네요. 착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어우, 이거는 되게 강렬해 보이죠? 제가 이 수경을 쓰고 물이 단 한 번도 안 들어왔어요. 이렇게 딱 쫀쫀하게 여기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패킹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느낌이죠. 이거의 가장 큰 다른 점은 코걸이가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laughs> 코걸이 변경이 되게 쉽더라고요. 이렇게 빼서 원하는 코걸이를 요쪽 안쪽에 이렇게 넣어서 설치만 해주면 변경이 가장 쉬워요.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거 그냥 수경하다 벗겨지는 거 아니냐고 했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한 번도 안 벗겨졌어요. 자, 제가 이 리뷰했던 세 가지를 가지고 수영장에 내려가서 지금 수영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물속에서 보면 어떤 느낌인지 여러분도 같이 한번 보시죠. Let's go! 이쪽. 오케이. 빛 속에 2 미터. 야.
Go. 오케이, 자.
오늘은 시합용 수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 종류에 대해 착용감과 디자인이 다르지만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성비나 평소에도 착용하는 걸 감안하면 스피드 소켓 2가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